치고 너무 분홍색 수영복이 없다 라는 뭐 커벨 구독자분들이면 진짜 잘 아실 것 같은데, 얘가 진짜 좋아요. 밀봉이 잘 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방금 다꾸 하울을, 하울을 알지? 다이어리 새로운 하울을 찍고 왔는데 갑자기 여러분 제가 저 최근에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 중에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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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빠져있는 게 수영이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What's in my swim bag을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 수영 가방이랑 제가 갖고 있는 수영복들을 전부 꺼내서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갑자기 다꾸 채널에 이게 무슨 수영의 등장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한번 <laughs> 찍어보고 싶으니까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수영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제가 언제 수영복이 이렇게 여섯 개로 늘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쫙 나열된 거를 보면은 왠지 좀 제 취향이 <laughs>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 완전 파워 웜 톤이고 핑크 덕후인 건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그래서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거의 다 진짜 파란 계열은 하나도 없는 수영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순서대로 보여드릴까요? 네, 일단 일 번은 풀타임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저의 거의 첫 solid 수영복이에요. 그래서 색상은 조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밝은 레드 색상이고요. 저는 웬만한 사이즈는 다 스몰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랜덤 이벤트를 해가지고 랜덤 봉투 판매처럼 수영복 두 개를 한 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수영을 시작한 지 막 안 돼서 지금 시작한 지도 거의 지금 구월에 시작해서 삼 개월째 <laughs> 아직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저는 원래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이긴 하고 지금 다시 강습반을 다니기 시작한 지 새벽 수영을 다닌 지는 삼 개월째고요. 그래서 주 사 회를 가다 보니까 수영복이 많으면 좋겠더라고요. 왜냐면 맨날 빠니까 이게 진짜 헐 수밖에 없는 이렇게 하나의 변명을 누적을 하고요. 그래서 풀타임에서 랜덤을 했는데 그때 그 구매하게 된 수영복입니다. 그러니까 랜덤으로 나와서 제가 고른 수영복은 아닌데 저는 처음에 딱 봐도 보고서 빨간색? 와, 나 빨, 저 빨간색은 또 취향이 아니거든요. 저 빨간색 쉽지 않은데 했는데 어, 입어보니까 색깔이 조금 맑은 레드여가지고 굉장히 예쁘고 또 solid가 하나 단색 수영복이 갖고 싶었어가지고 또 이게 물에 들어가도 예쁘고 물 안 들어가도 이런 밝은 레드라서 되게 예뻐요. 저 빨간색 안 좋아한다면서 너무 타탄 체크 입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 어떤 형태냐면은 더블 타이백이에요. 그래서 허리를 좀 잡아주는 형태여가지고 괜찮고, 근데 제가 타이백에 아직 안 익숙해져가지고 약간 가슴선이 조금 내려와 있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예뻐서 조금 더 자주 입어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전 단색 수영복을 처음 입어봤는데 단점은 단색 전체 다 통틀어서 그 배꼽 모양이 보여요. 근데 수영복 카페에도 <laughs> 가입이 되어 있는데 수영복 카페에서도 사람들이 원래 단색은 배꼽이, 배꼽 모양이 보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게 싫으신 분들은 패턴 수영복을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풀타임이었고요. 두 번째는 바로바로 타탄 체크 수영복인데 요거는 딜라이트풀 수영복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러분 전 강습용으로 입고 있는 그런 수영복이고요. 제가 타탄 체크 좋아하는 거 어, 커벨 구독자분들이면 진짜 잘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왜냐면 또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저의 거의 일 년 위시 리스트에 있었던 건데 뭔가 이렇게 그 기회가 없으면 약간 위시에 있는 것들이 좀 그렇잖아요. 아, 살까 말까? 아, 사고 싶긴 한데 해서 그냥 담아둔 애였는데 딜라이트풀이 세일을 잘 안 하는데 그때 딜라이트풀이 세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당장 구매를 했었던 아이템이고 거의 딜라이트풀은 이 타탄 체크 수영복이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입어보니까 저는 이 타탄 체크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구매를 해서 후회하진 않지만 그리고 종종 강습에도 입고 있긴 하지만 예뻐서 기분은 굉장히 좋아주, 좋아지고 몸도 굉장히 탁 잡아줘가지고 뱃살 부각 같은 것도 잘 없어요. 근데 이 어깨선 라인이 이게 사람의 몸은 정말 모두한테 다 천차만별로 다르, 천차만별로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얘를 입었을 때 어깨가 자꾸 평영이나 접영을 하고 나면은 어깨끈이 좀 신경 쓰인다 그래야 되나? 음, 수영할 때는 어깨를 쓰고 팔을 쓰는 동작이 진짜 많은데 그때 약간 어깨가 거슬려서 강습 때 다른 수영복들은 한 번도 수영복을 이렇게 다시 잡거나 뭐 매만진 적이 없는데 얘를 입을 때는 자꾸 어깨가 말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어요. 근데 사실 이 디자인 자체는 꼭 강습 아니더라도 호캉스 갈 때나 여행 갈 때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어, 저는 만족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강습용 수영복으로는 저한테는 백 퍼센트는 아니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세 번째는 바로 어제 온 진짜 따끈따끈한 수영복인데요. 르망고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저도 <laughs> 수영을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에 이렇게 수많은 강습용 수영복 브랜드가 있었는지 몰랐거든요. 보통은 다 여행 갈 때 수영복을 구매하곤 하니까. 근데 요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다섯 개만 있었어요. 근데 커벨 치고 너무 분홍색 수영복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핑크 수영복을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르망고에서 리퍼 세일을 했습니다. <laughs> 다 이렇게 과소비 러들은 구매하는 이유가 있죠. 그래서 누가 봐도 핑크인 수영복을 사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근데 요 끈이 또 형광 주황색이라서 수영장에 입수했을 때 이게 보통 다 입수하면 색이 한 단계 더 탁해지거든요. 근데 이 형광 색깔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진짜 더 화려하긴 했거든요. 진짜 더 화려하긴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저는 화려한 거 좋아해가지고 마음에 들었고요. 이 포일은 물속에서 반짝이는 재질은 아니고 물 바깥에서 보면 반짝이는 재질이고, 수영복 카페에서 르망고 브랜드가 진짜 인기가 많아서 저는 너무 궁금했거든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궁금했는데 입어보니까 확실히 재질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냥 어, 완전, 완전 재질이 편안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사랑하는구나 싶었고, 입어보니까 확실히 얘는 강습하는 날에 이렇게 좀 더 자주 손이 갈 것 같은 아이였습니다. 아, 백 모양을 다 설명 안 해. 이거는 V백이고요. 딜라이풀은 어, 이렇게 이거 고정된 타이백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는 저의 진짜 오래된, 제가 대학생 초반 때부터 입었던 수영복인데요. 주황색 아레나 수영복이에요. 근데 이거는 진짜 형광 주황이고 로고도 지금 이렇게 좀 벗겨졌네. 얘는 진짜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다녔으니까 칠 년은 된 수영복 같은데, 그래도 중간에 한 삼, 사 년 강습을 안 받았던 때는 안 했으니까 그렇게 막 헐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도 다시 입어보니까 봐봐, 이거 로고 다 지워진 거. <laughs> 라벨에. 이게 뒤에 엉덩이에는 파랑색이고 앞에는 약간 주황, 오렌지 주황인데 뭐 많이 묻기도 했네. 근데 이거는 여러분 진짜 일단은 몸매를 완전 탄탄하게 고정으로 잡아줘가지고 뭐 몸 신경 쓸 그것도 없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옛날에 산 거임에도 불구하고 입어보니까 얘가 제일 예뻐요. 물속에서 이 오렌지색과 제가 피부가 까맣잖아요. 그래서 이 까만 피부의 색상이 이 오렌지를 만났을 때 진짜 좀 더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정말 제가 예뻐서 구매한 게 아니라 그때 분명히 그냥 강습용 수영복으로 아레나에서 마트 가서 산 거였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서 나중에 얘가 너무 헐거나 하면은 이 오렌지 색깔로 어, 단색 수영복을 구매할 생각이 있어요. 되게 제일 저한테 제일 좀 착붙인 수영복이고, 그리고 당연히 뭐 노-, 엉덩이 천 이런 거 완전 넉넉하고 강습용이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전혀 그냥 군더더기 없는 수영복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제일 좀 자주 손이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깨도 한 번도 불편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확실히 아레나는 아레나다. 유명한 이유가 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커벨이기 때문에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리본 수영복인데요. 이게 저는 후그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국내 수영복 브랜드고, 저는 이 브랜드를 몰랐는데 굉장히 좀 강습용 수영복으로 좀 유명한 브랜드고, 그 저희 수영장에도 보면은 그 수영장 위에 이렇게 가랜드처럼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 끝부분을 알려주려고. 배영할 때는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때도 보면 후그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냥 국내 수영 시장에서는 제일 큰, 큰, 제일 큰 모르겠다. 어쨌든 보편적인 브랜드. 그래, 보편적인 브랜드고, 그래서 제가 새벽 수영을 등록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이거 다 없고 이거 하나만 있었어요. 근데 주 사 일 수영을 하는데 수영복 하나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해서 하나를 구매한 게 이거였는데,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제 수영복의 특징이 있는 게 저는 그렇게 인기 있는 아이템을 좋아하진 않고 좀 제 취향 저격하는 게 사람들한테 그렇게 <laughs> 인기가 엄청 많은 아이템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리본 수영복이라니. 지금 모든 디자인이 지금 다 리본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 후기가 약간 다른 곳들은 막 후기가 이백 개씩 되는데 후기가 얘는 다섯 개밖에 없고 착샷도 없고, 그래서 정말 너무 걱정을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 지금 요 정도 나이 되면은 <laughs> 나이? 어쨌든 이 정도 데이터가 쌓였을 때는 아, 저거 좀 내 취향인데? 라고 했을 때 좀 실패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이거를 실제로 입어보니까 진짜 저한테 너무 잘 어울렸고, 리본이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또 후그가 후그는 강습용 수영복을 처음으로 구매하신다? 라고 할 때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브랜드고, 이거는 미들, 컷은 미들컷이고 고정 타이백이에요. 그래서 이게 입으면 등 모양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데 이게 리본으로 묶어서 타이백의 리본에 살랑살랑거리는 느낌은 가지면서 고정이 돼 있어서 리본이 풀릴 위험은 없는 그런 가장 무난한 수영복인 것 같고, 실제로 저도 이거를 제일, 제일 자주, 이 오렌지 아레나랑 이거를 더 자주 입는 것 같아요. 예뻐서 기분도 좋은데 또 편하고, 그리고 뭐 그냥 진짜 강습을 받을 때 전혀 거리낄 게 하나도 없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어, 풀타임에서 그때 랜덤을 구매했을 때 네이비색 하트 double hearted 디자인이 나왔는데, 저는 실제로 입고 다니는 옷도 그렇고 수영복도 그렇고 좀 화려한 거를 좋아하는 편인데 네이비색 도트 하트는 예쁜데 그냥 저는 완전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냥 문, 너무 무난템? 저한테는. 봐봐요. 색깔 다 이런 거 좋아하는데 네이비의 하트는 조금 무난한 느낌이라서 원래 풀타임에서 제가 갖고 싶었던 게 black and white 체크라서 교환을 했습니다. 새 제품을 교환을 했고, 이거는 타이백 제품이고 확실히 진짜 갖고 싶었어서 그런지 이거는 그 하운드 체크인가 이거? 예뻐요. 예쁜데 아직도 이 풀타임 수영복 두 개는 타이백이라서 타입, 그 여기서 질문, 수영러들이 계시다면 타이백을 집에서 묶어놓은 다음에 샤워할 때 입으시는 편인지 아니면은 그때 샤워하면서 수영복을 입으면서 그때 꽉 묶으시는 편인지 그게 궁금해요. 전 지금까지는 집에서 꽉 묶어놓은 다음에 샤워를 하면서 입었거든요. 수영장 가서. 그랬더니 뭔가 자꾸 이렇게 다 약간 애매한 느낌? 조금 가슴선이 내려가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 그냥 큐 앤 에이, 아, 큐 앤 에이는 아니지. 궁금증입니다. 질문. 타입백을 다들 어떻게 입으시는지. 그리고 타입백은 뭐 조금 큰 수영복이거나 조금 작은 수영복이어도 자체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지금 타입백이 약간 불편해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치만 디자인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방출할 생각은 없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기분 전환, 강습할 때 기분 전환하기가 좋아요. 아, 힘들어라. 거의 다이어리 때만큼 신나서 한 것 같아요. 저의 수모는 두, 세 개인데요. 이게 옛날에 쓰던 아레나에서 그때 급히 이 오렌지 컬러 맞춰서 사왔던 수영복인데, 이게 실리콘이 아니라 우레탄? 그런 거라서 쓰기가 되게 편해서 좋아요. 그리고 사실 잘 굉장히 디자인은 촌스러운데 아직은 수모에까지는 제가 손을 뻗치지 않아서 그냥 사용하고 있고, 최근에 생일 선물 받은 게 나이키 실리콘 수모를 선물을 받았고, 이것도 오렌지랑도 좀 잘 어울리고 얘랑도 잘 어울리고 이것도 잘 어울리나? 이건 좀 아니다. 근데 레드 계열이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오렌지가 있어가지고 오렌지 들어간 수영복이랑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 그때 생일 선물 준 친구가 진짜 센스 넘치다고 생각을 했고, 이거는 제 위시 수모를 구매했는데 요거는 르망고의 리본 수모인데요. 실리콘 수모고 핑크 리본이 있어서 이렇게 코디를 해주고 싶었고, 아니면 사실 핑크 계열에는 좀 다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 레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핑크 and black. 어? 이 조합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이렇게 입고 와야지. 이렇게 해서 저의 수영복과 수모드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진짜 이제 아이고 힘들어라. What's in my swim bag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저의 <laughs> 수영 가방이고요. 근데 사실 제가 너무 조그만 가방이 미어 터지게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약간 수영장에 새벽 수영 그때 갔는데 좀 고인물이신 분들은 그냥 바구니 하나만 띡 들고 다니는 게 멋있어서 구매를 했고, 가, 이게 지금 파우치가 딱 들어가는 게 사이즈가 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요거는 선젤리의 가방이에요. 작은 사이즈인데 그때 오에프알이 어느 동네에 있는 거지? 안국인가? 오에프알 가서 직, 거기에 온 모든 색깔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랑 다 들어보고 구매했던 건데 언제 봤는데 이게 뜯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선젤리는 귀엽고 예쁜데 내구성은 뭐 보시다시피 그렇게 좋진 않은 편이지만 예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꾸러들 예쁘면 장땡이니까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 수경이고요. 저는 노패킹 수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는 뭐더라?
피닉스의 노패킹 수경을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거기서 주는 끈인데 제가 또 갖고 싶은 수경끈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쓰다가 어, 너무 좀 수태기가 온다 라고 하면 그때 구매할 생각이고, 이거는 후그에서 나온 그 물안경 수경, 수경 커버? 뭐라 하지? 수경 보호대? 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건데, 사실 그냥 핑크색이라서 사실 이게 수경 케이스가 꼭 필요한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꼭 여러분이 수영을 다닌다고 해서 이 모든 걸 다 들고 다녀야 되는 그런 건 아닌데, 저도 쓰다 보니까 핑크색을 구매를 했고 그냥 보호되는 그런 장점은 있어요. 수경이 기스가 나면 안 되니까 그런 게 있고, 사실 이거 사기 전에는 어떻게 하고 다녔냐면요. 이렇게 하고 다녀도 돼요. 뭐 수영을 시작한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새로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모자가 있잖아요. 보통 저는 수영복을 모자에 넣고 다니거든요. 여기에 수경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녔어요. 어차피 수영장 집 앞이라서 이렇게 다녔는데 이렇게 다녀도 된다, 이 말씀이고, 빗을 들고 다니는데요. 저희가 머리가 짧은 스타일, 빗은 좀 멀리서 보여드릴 거 지저분할 수도 있으니까, 머리가 짧은 스타일이어가지고 그 머리는 안 말려도 되지만 머리 그 결 모양대로 빗어줘야지, 그 쇼컷이에요. 제가 그 모양대로 말려지기 때문에 빗을 꼭 갖고 다니고, 요 <laughs> 파우치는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저 이 브랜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언젠가 여기에서 백팩을 꼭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앙트레그 파우치고 선물을 받았고요. What's in my swim bag이니까 파우치 안도 보여드려야 될 텐데 지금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지금 이렇게 다 열리는 파우치라서 원래는 샤워장 안에 들고 가는 물품이랑 샤워장 밖에서 바르는 뭐 로션, 뭐 헤어 막 이런 것들을 따로 지퍼백 이렇게 넣고 다녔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열면, 그러니까 반띵씩 이쪽을 열면은 그 수영장 밖에서 쓰는 용품들, 그리고 요 반대쪽을 열면은 수영장 안에서 쓰는 물품들 이렇게 나오고요. 일단 수영장 안에서 수영하는 순서대로 보여드리면요. 아, 그러면 어, 파우치 안에 있는 거를 보여드리면, 제가 일단 들어가자마자 뭘 하면, 뭘 하냐면 이 수경에다가 anti-fog 스프레이를 뿌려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비오케이의 anti-fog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얘를 수경에다가 착착 뿌려줍니다. 얘의 가장 좋은 점은 그 수경 이걸 씻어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제일 좋아서 쓰고 있고, 기능도 좋아요. 이걸 한 다음에는 샴푸랑 바디를 해주는데요. 저는 사실 그 고체 비누를 원래 애용해가지고 도브 뷰티바 비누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안에 들어있고, 걔로 머리도 감고 바디도 다 해줘요. 근데 도브 뷰티바가 그렇게 해도 되는 비누라서 약간 헬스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비누라고 하더라고요. 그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거고요. 제가 이 도브 뷰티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재기 해놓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 얘를 쓰고 나서 피부가 부드러워진 걸 처음으로 느꼈던 비누여서 너무 좋다. 피부과에서도 얘를 추천한다고 들었거든요. 광고 아니고 제가 그냥 도브 뷰티바를 좋아해서, 왜냐면 그리고 이게 샴푸랑 몸이랑 다 해도 돼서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쫙 씻어주고 샤워, 여러분 수영장 갈 때 수영복을 절대로 미리 입고 샤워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이걸 진짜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수영장에 꼭 그런 빌런들이 항상 있는데, 수영장에 가서는 그 탈의실에서 옷을 다 벗고 샤워할 준비를 다 한 다음에 이걸 챙겨서 머리를 감고, 밖에서 지금 노폐물이 얼마나 많은데 수영장에 그 머리 안 감은 상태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다 감고, 그리고 몸도 깨끗하게 씻고 양치도 하고, 양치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수영장마다 다르다고는 하더라고요. 저희 수영장은 해요. 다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 몸이 깨끗해진 다음에 수영 모자와 수경과 수영복을 착용하는 거예요. <laughs> 모르는 분들이 혹시나 있을까봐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만 하고, 그리고 요거는 리무브 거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리무브, 리무브 니플 패치를 수영장에서도 사용을 하고, 이거를 똑같은 거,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쓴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원래도 쓰던 거였는데 수영장에서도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저도 평소에도 니플 패치를 사용하고 수영장에서도 니플 패치를 사용한다. 옛날에는 다 그런 가슴 패드 같은 걸 썼는데 요새는 다 니플 패치 쓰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니플 패치가 몸에 착 달라붙기 때문에 그런 가슴 패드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고 들어갑니다. 세 개 하고 들어가고요. 수영을 다 끝냈어요. 그러면 나와서 샴푸는 일단은 따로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집에서 샤워할 때는 샴푸랑 비누랑 바디가 다 고체 비누인데 지금 이 비누 꽉이 좀 크다 보니까 그것까지 들고 다니기에는 좀 그래 보이고, 그리고 고체 비누가 엄청 머릿결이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쓰는데 일단은 그 락스물에 샴, 수영을 하고 나서는 아직은 지금 샴푸는 그냥 집에 있는 아무 헤드앤숄더를 좋아해서는 아니고 집에 있는 게 이거라서 <laughs> 여기다 쓰고 있는데, 만약에 얘를 다 쓰면 어떤 샴푸를 쓸지는 좀 고민이에요. 그냥 일단 되는 대로 쓰고 있고요. 대충대충 인간이니까. 그리고 샤워를 하고 나와서는 저는 스킨 로션을 다 에스트라를 쓰고 있어서 에스트라 요 하이드로 에센스 하고 에스트라 로션 쓰고, 그 다음에 로션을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이거 꽉도 다 설명드릴게요. 꽉 이거랑, 그리고 머리가 수영장에서 린스를 제가 제대로 안 하니까 머리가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거 알아보는 걸 좀 되게 귀찮아해서 올리브영에서 일 위인 뭐라 하지? 에센스 여기다 넣어가지고 머리, 머리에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No shower? No shower 에센스. 제가 진짜 추천하고 싶은 게 요 두 개인데요. 이거 고체 비누 쓰시는 분들한테 하, 이게 크림 여행용 비누 케이스, 이게 자주 건데 얘가 진짜 좋아요. 밀봉이 잘 되고, 제가 이거 쓰기 전에는 일단 귀찮으니까 다이소 거를 구매했었거든요. 근데 다이소 거는 막 미용, 아, 샤워하다 떨어뜨리면 뽀개지고 막 난리도 아니고 비누 거품 다 들어가고 그랬는데, 이거는 진짜 밀봉도 너무 잘 되고 튼튼하고 완전 이 파우치 안에서도 이 비누를 보호를 잘 해줘가지고 물에 녹지 않고 너무 좋아서 완전 강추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쓰는 이 헤어 에센스랑 바디 로션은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자주 거예요. 자주의 반투명 연질 튜브인데 조금해서 막 다이소에서 천 원 할 것 같은데 이건 좀 비쌌어요. 근데 비싼 만큼 이게 말랑말랑해서 끝까지 짜기도 좀 편하고, 물론 이렇게 했을 때 로션이 좀 여기 이렇게 주변에 튀어나오긴 하지만 바디니까 그냥 몸에 발라서 쓰기가 굉장히 좋고, 왜 난 항상 이렇게 진심이 돼서 설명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주에서 광고 받은 거 일도 아니고 도브에서 광고 받은 거 일도 아닙니다. 그냥 제가 쓰고 있는 거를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어쨌든 요 연질 튜브가 좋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또 필요할 때마다 자주 가기 귀찮으니까 하나는 임시용으로 구비를 해뒀고, 이렇게 저의 수영 파우치는 들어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수영을 어떻게 가냐면 여기에 파우치 넣고 빈 넣고 수경 케이스 넣고, 수건은 사실 아직 그, 그 습식 수건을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수건을 그냥 이렇게 넣어서 다녀요. 그래서 빵빵하게 하고 다니는데 이렇게, 근데 또 이 조그만 가방에 다 들어가는 게 웃기긴 하는데 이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수영 모자는 수영복을 이렇게 대충 껴요. 대충 껴서 집 앞에서는 이렇게 들고 다녀요. 그냥 빵빵하게. 그래서 이거를 수건이나 이런 거 말씀드린 이유는 꼭 모든 게 준비되었을 때 수영에 가지 않아도 된다. 일단 수영복이랑 수영 모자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는 게, 아, 수영 모자, 수영 모자, 그리고 수경. 에? 수영복, 수영 모자, 수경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는 게 수영이기 때문에, 수건도 저도 아직 지금 삼 개월째인데 습식 수건 안 샀잖아요. 사긴 살 건데 뭔가 약간 돈 아까워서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충대충 다녀도 되는 게 수영이기 때문에 꼭 이 수영의 행복과 재미를, 즐거움을 여러분들이 느껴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추천을 드리고, 또 오랜만에 이런 진심인 하울을 남겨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로 인해서 수영 라이프에 도움이 되신 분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